이곳은 제주도 서귀포 정방폭포입니다. 지금 물줄기가 시원하게 내려옵니다. 정말 그야말로 일직선으로 내려옵니다. 한라산의 화산이 폭발해서 제주도가 특별지형으로 바뀌면서 이곳에 자연적으로 이 현무암이 오랜 세월 동안 형성되면서 저 앞에는 주상절리가 이렇게 형성되면서 어, 이 정방폭포가 어, 이렇게 생겨서 지금까지 존재하고 있죠. 정방폭포는 교과서에도 나오고 정말 세계적인 참 폭포 중에 하나로 볼 수 있습니다. 아기자기하죠. 이 정방폭포의 특징은 이 물이 지금 밑으로 쏟아져서 바로 이 바다로, 바다로 향해서 지금 바로 이 바다로 흘러 들어갑니다. 이게 특징입니다. 제주도에는 천재연 일, 이 폭포, 천지연 폭포, 그리고 여기에 정방폭포가 있습니다. 이 정방폭포가 그 중에서도 참 시원한 두 줄기의 물줄기입니다. 하나님의 생수가 위에서 내려온 것 같습니다. 영생을 주는 생수의 물과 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생수지요. 요한복음 삼십칠 장에. 자, 오늘은 추목사티비가 제주도 서귀포에 있는 정방폭포 앞에서 그야말로 시원한 물줄기를 여러분에게 선물해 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저렇게 폭포수를 한번 쏟아 부어 주십시오. Thank you very much. Have a nice day.